자, 우리 현아자매 어떤가요? 퍼스는?
여기 진짜 커요. <laughs> 킹스파크.
진짜까요? 킹스팍. 아, 킹스 자녀들이 오니까 킹스팍이 오네.
하나님이 만드신 곳.
그렇죠? 아, 자, 우리 아, 그래요.
<laughs> 킹스파크라고 하길래.
혜원자매는 어떤가요?
너무 좋습니다.
아, 그래요. 마이크가 있으니까 확실히 목소리가 들려주네.
<laughs> 너무 좋습니다.
자, 여기가 어딘가요?
최고! 여기는 킹스파크입니다.
그래요.
버스에.
그렇죠. 여기 퍼스가 다 보이는 걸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이고. 자, 우리 뒤로 돌아서 준자매 우리 구기들, 구기들 죄송합니다. 11기 오니까 어떤가요?
너무 밝고 너무 좋은 분들인 것 같습니다.
아, 할렐루야. 자, 우리 은서자매 우리 11기 오니까 어떤가요?
너무 행복하고요. 너무 활발하고요. 너무 즐겁습니다.
아, 자. 많이 우리가 하나 돼서 잘할 줄 믿습니다. 자, 화이팅!